아주 아름다운 바다와 산을 보면서 쭉 보는데, 아, 저기 뭐죠? 어? 쓰레기 발견. 우리 희망쓰담 환경운동가들은 이런 걸 놔둘 수가 없죠. 손이 가지 않아서 막대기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바위 밑이라. 과연. 어, 어. 어, 됐습니다. 자, 어, 쓰레기 발견 두 개. 어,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. 낭 떨어집니다. <laughs> 여기 낭 떨어져요. 쓰레기 줍다가 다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아, 저기 안에도 쓰레기가 있네요. 아, 일단 쓰레기 완성. 희망쓰담 안 보이는 것도 확인하라. 히파였습니다.